유지하는 기간은 보통 2, 3일 정도인데 출혈이 조금 더 되는 경우에는 더 오래 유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출혈이 있다던가 아니면 비주 쪽이나 코끝에 색깔이 좀 안 좋다던가 이런 경우는 이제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병원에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에이비성형외과 서찬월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 수술 후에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 바로 솜황장애입니다. 솜을 넣고 공황장애처럼 되게 불편한 그런 증상들을 얘기를 하는데요. 저도 예전에 코뼈 골절을 한번 당해가지고 솜을 넣었던 적이 있었는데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갑갑하고 코로 숨을 못 쉬니까 막 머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되게 불편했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코수술 과정에서는 비중격 연골을 채취하거나 휜 것을 교정하기 위해서 비중격 박리라는 과정이 들어갑니다. 비중격 연골이 이렇게 가운데 존재를 하면은 양쪽으로 점막이 포장지처럼 존재를 하고요. 이 점막을 벗겨내서 비중격 연골을 채취하거나 휜 데를 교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수술이 끝나면은 양쪽 점막을 다시 붙여놓고 잘 붙으라고 눌러주는 역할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 비중격 점막 사이에 물이 차거나 피가 차면은 점막 안쪽에서 염증이 생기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잘 붙도록 눌러주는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코 전체적으로 출혈을 방지하도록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잘 만들어 놓은 코를 안쪽에서 지지를 하는 지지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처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지하는 기간은 보통 2, 3일 정도인데 출혈이 조금 더 되는 경우에는 더 오래 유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래 유지를 하지 않는 보통의 이유는 점막 자체가 너무 오래 압박이 되다 보면 순환이 안 좋아져서 상처 회복이 지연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솜 자체가 오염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감염의 가능성 때문에 적당한 시간 동안만 거치를 하고 제거를 하게 됩니다. 가능하시면은 병원에서 제거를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제거를 하는 과정에서 상처가 생기거나 할 수도 있고요. 제거를 하고 나서 상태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출혈이 있다던가 아니면 비주 쪽이나 코끝에 색깔이 좀 안 좋다던가 이런 경우는 이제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병원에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솜을 뽑는다고 바로 편해지지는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막혀있던 게 제거되니까 처음에는 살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이후에는 또 약간 안쪽에가 많이 부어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점막이 자극이 되니까 분비물이나 딱지가 좀 많아가지고 아직도 좀 답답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보통은 안쪽에 붓기가 빠지고 점막이 좀 안정화되는 한 달 정도는 지나야 확실히 좀 편해졌다라는 게 좀 생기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것들이 건조하면은 더 심하게 증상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코 안쪽에 식염수로 된 스프레이 같은 것들을 뿌리면서 좀 촉촉하게 유지를 해주는 경우가 도움이 되고요. 집 안에서 건조하면은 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가습기나 이런 것들을 틀어놓고 생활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솜을 넣지 않는 경우는 보통 비중격 박리를 하지 않는 경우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코끝 위주로 이제 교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실리콘 교정을 하는 경우들이 그렇고, 코 안에서 콧날개 연골을 조작하지 않고 코 위에 그냥 연골을 좀 쌓거나 이런 경우들은 안쪽에서 뭐 눌러주거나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솜을 넣지 않습니다. 안 넣는 병원들에 대해서는 사실 뭐 수술 방식이 달라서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코끝을 올리는데도 보통 이제 콧날개 연골을 올리고 그 위에 연골을 쌓아서 코를 더 올리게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지 않고 그냥 코끝에 살짝 올려서 좀 자연스럽게 교정하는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비중격 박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솜을 넣지 않아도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코 수술 후에 솜을 넣는 이유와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코 수술은 수술 과정도 중요하지만 회복 과정이 더욱 중요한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비성형외과 서찬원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